Hi hi. 어서오세요. Hi.
시작.
Wow, 사질럿. 저스님 없다. 예, 아까 못 들어오셨다고 채팅을 치시더라고요.
완료.
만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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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씩.
시작.
와, 육질럿 진짜 사기꾼인데. 육질럿은? 육질럿 사기꾼. 와, 라인 봐. 희귀 하나도 없는데 라인 클리어 봐요.
완료.
이게 게임이냐.
시작.
추적자 좀 퀵배로 부탁드릴게요. 저도 써야 돼서.
완료.
끝나고 만들고 합치고 합치고 탱크 미션 깼고. 뭐 안 나왔죠 우리?
시작.
마린이 없네. 마린이 없네. 마린 안 나오고. 보내드림 감사. 반응 속도 2초 안에 못 들어감. <laughs> 진짜 진짜 빨리 차요. 진짜 방 만들고 분명 업데이트된 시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거 생각해도 진짜 빨리 들어오셨어.
시작.
진짜 너무 빠르더라.
전쟁을 시작.
그 와중에 두 번째로 들어옴? 대단하시네. 진짜 많이 들어와 보신 티가 나죠. 아, 다 두 마리씩이네. 6단계까지 버틸 수 있을라나?
애들 내가 라인 민다 안 민다는 얘네 쉴드량을 보면 돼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쉴드가 뭐 적당히 깎였죠. 이러면 밀 수 있어요. 예, 충분히 미는 거예요. 이번 판도 못 들어올 뻔함? 좀 빡세죠. 예. 마린이 올 때 된 것 같은데 마린이 안 오네. 허크 대박. 이러면 계속 봐도 되죠. 죽을 것 같아서 합침? 원래 죽을 것 같으면 합쳐야죠. 어쩔 수 없어. 야식을 먹어야 하나? 배고프면 야식 먹어야지.
완료.
아, 마린 중간에 어디 갔나요? 마린 안 나오네. 아, 거기 있어요? 아, 마린 나와야 되는데.
완료.
와이프가 차 갖고 친정 가는 가람에 어디 가지 못하고. 아,
시작.
오케이, 마린 나왔고 깔끔하게 합칩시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괴멸충 나오셨네.
완료.
깼죠, 당연히.
안 좋은 일인가요? 무슨 일이죠?
깨고
예, 예. 그렇게 하죠.
하나.
가자. 시작. 그렇게 하죠.
더 안 나오나? 하나만 나오나? 하나만 나왔네요. 이것도 뭐 같이 돌릴게요. 얘는 뭐 빨리 죽으니까. 3시쯤에 죽겠죠? 죽고 합치고.
완료.
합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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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울트라. 아, 또 사기 사기. 다른 분들은 신도 없는데 사기꾼님은 괴멸로 성이 안 차네요. 그런가 봐요. 나왔으면 아이 감사합니다 하고 써야지. 저도 안 나와서 이러고 있는데.
예, 대장님. 예, 알았다고요. 무슨 일이죠?
와, 치즈새우 존맛.
완료. 예, 예.
오늘 첫신이 다 좀 이상한데?
시작.
이번 괴멸이네.
계속하시죠.
오늘 불곰. 이번 판은 불곰. 맛있어요? 와, 존맛. 야식 존맛.
완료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뭐든 말해.
아까 이 집 막 방울토마토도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줬는데, 아, 한 개 줬다.
시작.
과일 고른 센스는 없는 것 같아요. 잘 먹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식 걱정도 없잖아.
까요.
이번에 불이네요. 맞아요.
완료. 시키면 해야죠.
인게임 채팅 치면 안 되는데 무의식으로 치고 있네? 아이, 쳐도 돼요. 쳐도 되는데 완전 완전 일반인들 많은 판 뜬금없이 제 얘기 답변하시는 거 그런 거 빼고는 인게임 치셔도 상관없어요.
완료.
그러니까 갑자기 조용한데, 애당초 조용한 판인데 제 말에 갑자기 딱 답하시고 인게임으로 그거 빼고 이런 건 괜찮고.
솔직히 아무 말도 안 하는 판에서 딱 쳐버리면 저 사람 뭐지? 딱 어그로 끌리잖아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랜타디 은근 뒤틀리신 분들이 많아서 <laughs> 은근 뒤틀리신 분들이 많아서 그거 꼬투리 잡고 또 뭐냐 뭐냐 하는 분들 많으니까. 그러니까 원래부터 이렇게 원래부터 초반부터 그냥 이렇게 말이 많았으면 애당초 우리 이 판은 시청자분이 7분 계시지만, 음? 아닌 분이 저렇게 말을 꺼내시고 시작 이렇게 하시면 상관이 없지. 빼꼬니 눈치껏 키키? <laughs> 뭐 근데 기왕이면 그게 좋다고.
안 좋은 일인가요?
살포시 달려봅니다. 네? 살포시? <laughs> 살포시? 이게 살포시? 그냥 완전 스포츠카인데? 아니 그리고 애당초 달리고 계셨네. 눈치가 없어서? 아, 저도 눈치 없어요. 괜찮아요. 이해합니다.
후방 지원 대기 중.
저도 스포츠카? 옆집보다 살짝 떨어지는 듯. 옆집 스포츠카가 좀 더 좋은 것 같은데요? 우린 일단 육전설 볼게요. 이렇게 합칠 거 합치고 가시. 이러면 뭐 누릅시다.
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눌러야 되나? 누르기 귀찮은데? 누르지 맙시다. 근데 칠리새우여서 그런지 목구멍이 조금 뜨끈뜨끈하네요. 먹다 보니까. 그래도 맛있다.
시작.
8인클 가나요? 오! 8인클 가나요? 8인클 가나요? 진짜 각 나오는 것 같은데? 어지간하면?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볼게요. 밑에 분은 클리어 다 돼요.
이분만 30단계 넘으시면 깨고요. 이분만 30단계 넘으시면 클리어합니다. 드디어 사기꾼 성해찬 울트라가 나왔습니다. 그렇네.
완료. 예, 대장. 갑니다. 시작.
애멸충. 이러면 저 지금 불안한데? 저그업 정말 빡세게 하시고 풀톱 좀 눌러주시면 될 것 같은데. 40, 20? 40, 15? 깨지 않을까요, 그러면? 오늘 밤 뿌리클이다. 잘 나오셨네, 다들. 일단 저거 깨네요. 충분하시네.
시작.
충분. 예. 렉걸려? 좀만 버티세요.
완료.
50라운드까지 버티세요. 버텨주세요.
계속하세요. 시작.
업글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시작. 완료.
잘 깨죠.
아이씨고. 아, 예.
애매하게 다이소네. 다이소. 여기도 깨셨고, 여기도 깨셨고, 깨셨고, 다 깨실 것 같은데 이제.
완료. 시작.
이분 브레이크 안 잡으시나? 브레이크 잡으세요. 브레이크 잡으세요. 아, 프레임들아.
후방 지원 대기 중.
아, 저기 진짜 안 나오는데? 와, 저 죽으실 것 같은데. 저희만 깨면 될 것 같은데.
완료. 시작.
와, 합치는 것도 힘들다. 여기 어떡해? 곧 40단계인데.
완료.
네네. 시키면 해. 예, 대장님.
과학선 대박.
시작.
제 거 영웅 다 파세요. 예. 유튜브 버퍼링 싹 켜임 조작이에요. 아, 그래요? 그럼 트위치 가서 보시면 돼요.
완료.
예, 트위치 가서 보세요.
야, 야근이다.
시작.
예, 예.
빨리 영웅 다 파세요. 빨리 제 영웅! 저설 미만 다 파세요. 예, 빨리, 빨리 다 파세요. 저 클리어각 나와요. 예. 트위치, 지금 트위치임. 네. 거긴 좀 괜찮죠?
시작.
빨리 파세요! 제 거 파세요! 죽으실 것 같은데. 제 거 남은 거 파세요. 영웅 희귀 일반. 빨리 빨리 다 팔아요. 저 클리어각 나와요.
완료.
업그레이드.
빨리 빨리 만드세요. 빨리 만드세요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아이고, 업글만 하면 깰 것 같은데.
시작.
아, 깨겠다, 깨겠다.
애매하긴 한데 혼종 업글 덕에 깰 것 같은데? 아, 딸린다! 딸린다, 딸린다. 아, 깼다. 아, 깼네요. 아,
완료.
축하드려요. 저는 업글만 하면 돼요. 심폐소생술. <laughs> 여기 지연 얼마임? 그거는 제가 체크를 못 해봤어요. 약간 유튜브 터지면 옮길 약간 그런 쪽으로 만들어놔서, 서브로 만들어놔서 확인은 잘 안 해봤어요. 2고기 1울트라 계속 만드세요.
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계속 만드세요. 계속 만들어야 돼 그거.
완료.
괴멸충 나오셨네. 그래도 더 보셔야 될 것 같은데.
무슨 일이죠?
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모모님 지상에서 F22 랩터로 갈아타심? 어디이시지? 그대로 오신데? 5등이 심폐소생술 하는데 2등은 뭐 하나요? <laughs> 아니 5등이 심폐소생술 하는데 2등 뭐 하나요?
완료.
<laughs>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아무것도 안 해주셨어요.
시작.
와, 이거, 이거 저거만 팔아도 깨는데, 이거, 이 전설만 팔아도 깨는데, 와, 이럴 수 있나. CPR 못 배워서 못함? 와, 너무한데?
업그레이드 완료.
나라면 지금이라도 줬다.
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저도 클리어각 나왔어요. 애시당초 전 나와서 바로 드렸어요. 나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닌가? 볼까요?
완료.
나오셨는데? 확실히 나오셨는데? 그냥 확실히 나오셨네, 클리어 각은.
업그레이드 완료.
시작.
어우, 뭐 확실하시네. 울트라 중앙에 하나만 옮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? 빼꼬님 아까 눈치껏이라고 제가 말했는데? <laughs> 클리어각 다 나왔죠? 어?
됐다, 됐다. 풀토업하고 저거 골고루 하시면 될 것 같은데?
완료.
1등 축하드려요.
시작.
지금 저는 풀토업 필요 없거든요. 나중에 테란한테 몰아줄게요. 테란이나 저거한테. 업글 좀 덜 된 쪽으로 밀어줄게요. 깼죠, 여기는 당연히. 못 깰 리가 없고.
완료.
2등 축하드려요. 우리 이거 끝나고 개미 3 돌려봅시다. 딜 얼만큼 나오는지. 아마 충분히 나오실 거예요. 아, 나올 거예요.
완료.
보면 45, 45인데 23만, 4만 딜. 이거는 나중에 고기 팔고 딜 넣으면 충분히 될 거라서 테란업을 좀 더 해주고 50 찍고 50 찍고 이렇게. 급할 때 살리는 게 진정한 의인이고 필요 없을 때는 오지랖임. <laughs> 그것도 맞는 말이네요. 선배님, 네?
완료.
갚을게요. 아, 이제 갚으시면 돼요. 받아갈게요.
시작.
손뼈님 필요할 때 손절하시던데? 아니요. 아, 그것도 자기가 여유가 있어야지, 도움을 주는 거임. 에? 제가 여유가 없었겠지, 그때. 아, 못 먹었고.
승리했습니다.
뒤도 안 돌아보고 손절한다고요? 제가요? 그런 기억이 잘 없는데. 그런 기억이 없는데? 이제 고기 팔고, 테란업 하고, 테란업 하고.
시작. 승리했습니다.
어우, 딜 되죠. 30만.
깨죠. 깼고. 로토체스에 관한 글은 제가 영상도 많이 봤고요. 다 봤어요. 7등 축하. 깼네요, 깼네요. 예. 와우. 8인클. 와, CPR 성공해서 8인클 끝.